안녕하세요. 이리스 타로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사일 화요일 띠별 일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coughs> 먼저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양띠, 원숭이띠. 뱀띠, 말띠, 네, 말띠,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 네, 소띠. 십일월 이십사일 화요일, 네, 띠별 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먼저 쥐띠님의 하루는 어, 금전이 오늘, 예, 생기는 날입니다. 네, 금전이 많이는 아니고, 네, 음, 조금, 음, 생길 수 있고, 예, 또 금전운이 들어오는 하루라고 합니다. 네, 기대를 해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언가 시작하는 오늘 하루, 네, 어쨌든 금전이 오늘, 어, 금전운에 있어서 굉장히 희망적인, 네, 하루라고 하니까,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개띠님의 하루는, 아, 돼지띠, 예, 돼지띠님의 하루는 무언가 어떤 아이디어, 예, 생각들, 일에 대한 열정과, 어, 어떤 창의력, 예, 학생들은 예, 공부에 굉장히 집중이 잘 되는 하루, 그리고 뭐 연구하는 사람들, 예, 어디에 집중해서 아이디어가 많이 샘솟는, 네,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사업하신 분들은 옛날에 했던 사업을 다시 또 한번 해볼까, 예, 현재 사업을 진행할까 라는 등등, 예, 오늘 했던 일과, 예, 어떤 목표, 굉장히 활력이 있고, 예, 활기찬 또 희망이 부정적인 것보다 긍정적인, 네, 하루가 돼지띠님들에게는, 예, 있습니다.
예, 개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어, 일상적인 생활에서 예, 갑작스러운 어떤 변화가 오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 변화는 어, 굉장히 그래도 어, 긍정적인 예, 변화 흐름이니까 음, 개개인에게 어떤 적용이 되는 예, 변화입니다. 좋은 변화의 흐름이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닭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굉장히 희망, 예, 운이 좋은 날, 예, 희망이 가득하고 예, 운이 나에게 예, 많이 많이 적용이 되는 오늘 굉장히 어, 희망적인 예, 더 스타의 날입니다. 음, 예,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 원숭이띠님들 오늘 하루는 어, 주위에서 원숭이띠님들을 두고 시기, 질투, 예, 샘을 많이 내는 하루가 되신다고 합니다. 예, 이때는 항상 제가 음, 예, 무시하라고 했습니다. 예, 누가 나를 두고 시기하고 샘내고 질투를 하고 예, 무슨 안 좋은 소리가 들려도 예, 거기에 내가 독려하고 어, 어떤 변명이라던가 예, 무엇을 자꾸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음, 그래 너네들은 샘나랴. <laughs> 나는 음, 내가 추구하고 원하는 예, 목표 향해서 열심히 오늘 하루도 보낼 거야. 이렇게 하시고요. 예, 무시하세요. 그런 소리가 어떤 소리가 들리던 말던 네, 내 주관대로 예, 가십시오. 오늘은. 어, 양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네, 오늘 하루는 좀 예, 주위 분들이나 가족이나 좀 베푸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그래도 내가 마음이 넓고 내가 또 오늘 하루는 무언가 나에게 무언가 많기 때문에 예, 내가 음, <clears throat> 좀 <coughs> 죄송합니다. 무언가 좀 주위 분들이나 예, 가족들에게 베풀어주는 예, 하루가 되시면은 예, 굉장히 예, 좋은 나에게 내일은 또 누군가 귀인이 돼서 돌아오신다고 합니다. 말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예, 금전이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예, 금전이 굉장히 풍요하게 많이 쌓여 있습니다. 예, 단 이 금전이 불필요한 곳에 지출되지 않도록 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어, 뱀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네, 내 능력이 완벽하게 갖추어졌고 이제 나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예, 때가 왔다. 그래서 뱀띠님들이 지금 현재 뭐 가정이 됐던 일이 됐던 예, 나에게 적용이 되는 분야에서 예, 망설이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용기와 자신감 예, 당당히 가지셔도 되는 하루입니다. 용띠님들의 하루, 예, 자신의 아픔은 가둬둔 채 타인의 아픔을 치료한다. 오늘 하루는 누군가를 보듬어 줘야 되는 하루인가 봅니다. 네, 오늘 하루는 음, 다른 누군가를 내가 좀 이렇게 챙겨주고 안아주고 포용해줘야 되는 예, 하루인가 봅니다. 하지만 어, 이 카드는 남도 챙겨줘야 되는 하루이기도 하지만 또 이 반대 의미는 나 자신을 또 좀 많이 보살피고, 예, 챙기라는 카드이기도 하니까요. 예, 이렇게 잘, 어, 절충해서 음, 다른 사람이 나에게 고민을 얘기하거나 힘든 거 뭐 어떤 상황 얘기를 하시면, 예, 들어주기도 하고 내가 어, 안아주기도 하지만 또 나 자신의 어떤 아픔, 힘듦도 예, 좀 잘 안아서 다독거려주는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토끼띠님들의 하루는 명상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 토끼띠님들은 예, 명상, 예, 자기 혼자 나만의 어떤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음, 책을 보시던 음악을 들으시던 뭐 산책을 하시던, 네, 그렇게 하루를 조용히 명상하시면서 힐링하는 하루 마음 자세로 예, 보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범띠님들의 오늘 하루 일에 있어서 굉장히 만족하는 하루, 나 자신도 만족하고 또 주위에서 어머 당신 정말, 음, 각자에게 처해진 그 분야에서, 음, 일이면 일, 뭐 집안일이면 집안일, 사업이던 내가 막 하고 있는 그 분야에서, 어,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라고 칭찬하고 응원해주는, 네, 만족하는 하루. 나 자신도 그래서 신이 나고 좋아요. 예. 소띠님들 오늘 하루는 여유를 즐기시라고 합니다. 예, 여왕 펜타클, 포도, 풍요, 예, 펜타클 돈. 예, 오늘은, 어, 내가 아주 여유를 즐겨도, 예, 얼마든지 가능한, 예, 축복된 하루라고 합니다. 오늘은 풍요와 여유를 좀 여유로운 하루를, 예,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소띠님들. 이렇게 해서 십일월 이십사일 화요일, 네, 일일 운세를 가볍게 살펴보았습니다. 예, 날씨 쌀쌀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예, 가정의 화목, 또 그리고 옆에 있는 분들 각자 잘 챙기시는, 네, 또 이번 주 되시길 바라고요. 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리스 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